나비의 날갯짓 같은 작은 변화가 폭풍우 같은 커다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나비 효과. 우리 인생에도 이런 것들이 있죠. 뭐 어렸을 때 담임 선생님의 칭찬 한마디가 그렇고요. 또 우연한 장소에서의 뜻밖의 만남이 가져다준 행운까지. 이렇게 작은 사건이 한 사람 인생을 좌우하기도 합니다. 이런 나비 효과만큼이나 아이들에게 색다른 체험 장소로 사랑받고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바로 인천의 나비공원이라고요. 그곳을 김진희 씨가 다녀왔습니다.
나비 친구와 함께 놀자. 나비를 비롯해 나비 친구인 사슴벌레, 장수하늘소, 누에를 비롯해 오십 가지가 넘는 여러 곤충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 인천 나비공원의 가을 체험 한마당이 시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열린다고 하는데요. 열리기 전 부평숲 인천 나비공원을 가봤습니다. 고민수 담당관부터 만나봤습니다.
저는 이제 인천 나비공원에서 이제 곤충을 사육하고 전시를 담당하고 있는 고민수라고 합니다. 이천구 년 시월 십사일 날 저희 개관을 했거든요. 그 내년이면 십 주년 행사하기 때문에 가을이 되다 보니까 가을에 어떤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생물이라든지 체험거리, 볼거리를 해갖고 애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하나의 좋은 추억을 만들고자 하는 행사입니다. 이건 참 만들기 체험이 무료인데 거의 한 열 가지.
그리고 지금 축제 준비에 한창인데요. 독특하고 색다른 체험 기회가 많이 열릴 예정이라고요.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체험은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그러니까 솟대 아시죠?
음. 네.
솟대 만드는 거랑 그다음에 나무곤충 만들기랑 그다음에 에코백 만들기랑 그 열쇠고리 만들기랑 다 조물락 비누 만드는데, 이 조물락 비누 자체는 그 친환경이기 때문에 다 굳으면 비누로 다시 활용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손으로 조물락 조물락 해서 어떤 틀, 곤충 모양 틀에 올려놓고 떼면 곤충 모양이 되거든요. 그걸 말려갖고 애들이 가져가서 비누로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와, 신기하네요.
네. 그리고 솟대 만들기 같은 경우는 솟대가 보통 마을 입구에 악기를 쫓는 역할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 집에 갖다 놓으면 집안에 좋은 분위기 날 수 있게 하는 의미로 좀 만든 거고요.
솟대요, 솟대.
네, 솟대.
네.
여기에 보면 솟대 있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딱따구리. 네, 딱따구리 만들기 같은 경우는 그 소리가 딱딱딱 소리 나거든요.
딱따구리. 네. 네.
나무로 이제 부딪히면서 하는데 손으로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만드는 사람마다 나무의 종류마다 소리가 틀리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 각자의 소리를.
음. 조물락 비누 만들기부터 솟대 만들기, 딱따구리 만들기까지 총 열 가지 체험은 아마 우리 아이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마음껏 발휘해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만들 텐데요. 딱 정해진 틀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곤충 모양을 그려보고 색을 칠해볼 기회도 있다고요. 그리고 일 층 생태관에서는 진짜 살아있는 곤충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몰랐던 나비와 나비 친구 곤충들의 이야기, 곧 내일부터 더 다양한 종들을 만날 수 있을 텐데요. 제가 먼저 만나봤습니다. 뒤영벌부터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이건
아, 한겨울에 딸기를 먹을 수 있는 게 벌 때문이라고요?
네, 벌 덕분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옛날 같은 경우는 딸기를 먹기 위해선 붓으로 꽃과 꽃으로 화분 매겨서 열매를 맺겠는데 열매 모양도 예쁘지 않거니와 맛도 없었거든요. 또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 우리가 겨울철에 비싸게 먹는데 이 벌을 거기다 하우스 넣으면 이 벌들이 알아서 화분 매겨서 열매를 맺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맛있고 예쁜 딸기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달콤한 딸기를요.
네, 그럼 보시면 이건 수벌이기 때문에 침이 없어요. 우리가 벌이라면 다 침이 있다 생각하지만 침이 없는 벌도 있는데 이 뒤영벌은 남자만 침이 없어요.
네.
처음에는 저, 저도 이 벌이 침이 있다는 선입견 때문에 못 만지는데 하다 보면 그걸 알 수 있어요.
오! 어머나! 네. 사실 저도 살아있는 곤충을 무서워하는 편인데요.
그리고 가까이 되면 이 날개 되게 시원한 느낌도 있고요.
안전한 곤충은 이렇게 만져볼 수도 있습니다.
그때 느낄 수 있어요.
그 아이들이 무서워하진 않나요? <laughs>
어, 무서워하는 애들도 있지만 한 번 맛본 친구들은 여기서 계속 있어요.
계속 있어요.
네, 그런 친구도 있어요.
<laughs> 네.
또 있고요. 또 하나는 이건 개아제비라고 물속에 사는 곤충인데 얘들 이제 물속에 있지만 얘들도 비행할 수 있어요. 하늘 날 수 있어요.
아, 정말요?
네.
그 위험하진 않고요.
위험하진 않아요. 네.
네. 이렇게 물에 사는 수생곤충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다 수서곤충인데 이건 장구애비요.
이건 무슨 곤충이에요?
장누예요.
살아있는 곤충을 무서워했던 저 역시 듣다 보니 익숙해졌는데요. 음, 어머나!
근데 보통 네.
누에 색깔이! 누에는 하지만 꿈틀거리는 누에를 딱 하고 열어주시니 다시 뒷걸음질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옛날에 그 명주옷 했던 것이 이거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꼬치에 틀면 거기 번데기가 되는데 번데기 먹기도 하지만 그 누에 꼬치를 만드는데 그 누에 꼬치 하나에서 한 길이가 백 미터 운동장 열세 바퀴, 열다섯 바퀴, 그러니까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길이가 나와요.
그 정도로요?
근데 네, 근데 그 실 하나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보통 뭐 여섯 가닥, 여섯 가닥, 열두 가닥, 열두 가닥 꼬아서 하나의 실을 만든 상태에서 베틀에 넣어서 천을 만든 다음에 그걸 가지고 우리가 옷을 입었거든요. 근데 만지면 되게 부드러워요. 실을 뽑는 그런 체험을 이제 명주실 뽑기 체험하는데 그걸 저기서 살 겁니다, 밖에서.
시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열리는 가을 체험 한마당 나비 친구와 함께 놀자. 나비를 비롯해 미리 만나본 이런 곤충들을 직접 만져보고 재미있는 설명을 들을 수 있고요. 또 아이들의 창의력을 발휘해 볼 수 있는 체험과 만들기 게임도 있습니다. 가을 나들이, 나비의 날갯짓이 아름다운 인천나비공원 어떠세요? 인천의발견 지금까지 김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Butterfly, 그대여 나비처럼 날아.